성금요일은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날 신자들은 단식제와 금욕제를 지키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성금요일 전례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성금요일에는 교회의 오랜 관습에 따라 미사를 비롯한 모든 성사를 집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사의 본 주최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수난을 당하시고 돌아가셔서 무덤에 계시기 때문이죠. 이날 교회에서는 미사 대신에 말씀 전례와 십자가 경배, 영성체 예식으로 구성된 주님 수난 예식을 거행하는데요. 주님 수난 예식 때 사제와 부제는 미사 때처럼 순교를 상징하는 붉은색의 제의를 입고 제대 위는 십자가와 촛대, 제대포도 없이 그냥 벗겨둔다고 합니다. 말씀 전례 때 사제와 부제는 제단 앞으로 나가 경의를 표한 후 얼굴을 바닥에 대고 엎드리거나 무릎을 꿇고 교우들과 함께 침묵 중에 잠시 기도하는데요. 여기서 엎드리는 자세는 구원받기 전에 흙으로 빚어진 비참한 인간의 상태이자 가장 겸손한 자세이고 속죄와 슬픔, 고통과 간청을 나타내는 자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독서와 복음 봉독 후 간단한 강론을 한 다음 사제가 보편 지향 기도를 바칩니다. 그런데 이날은 다른 날과 달리 많은 기도를 드린다고 하는데요. 그리스도의 수난 당일에 교회가 인류 전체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주님 수난 예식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 경배 예식입니다. 주례 사제가 십자가를 가린 천을 벗기는 예식을 한 다음 신자들이 행렬을 지어 나아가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거나 절을 하는데요. 이것은 십자가에 담긴 주님의 수난과 죽음, 사랑의 의미에 대해 감사하고 우리의 잘못을 뉘우쳐 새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성체 예식으로 이어집니다. 원래 이날은 사제만 성체를 영했었지만 1955년 이후부터 모든 신자들에게도 영성체가 허용됐다고 하는데요. 예식 순서는 주님의 기도로 시작해서 영성체 후 기도까지 미사 순서대로 하지만 평화의 인사와 빵 나눔 예식은 빠진다고 합니다.
성금요일에 영성체를 하면 구원의 힘을 더욱 풍부하게 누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신자 여러분께서도 성금요일 주님 수난 예식에 꼭 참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의 깊은 사랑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